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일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 셀시우스가 이슈가 있었죠. stETH가 현물 이더와 1대1 pegging이 깨질 듯한 모습을 보여 많은 stETH holder들이 인출을 하는 모습을 연출했는데, 이러한 뱅크런 사태를 막기 위해 셀시우스는 출금, 스왑, 계정 간 이체 모두를 중단하는 강수를 두면서 공식적인 출금 재개 일정을 공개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 후 별다른 조치 없이 3일 정도가 지난 오늘 셀시우스 CEO 알렉스 마신스키가 자신의 트위터에 글을 게시했습니다. 내용을 보자면 셀시우스 네트워크 팀은 쉬지 않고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귀하의 우려사항에 집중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의 의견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함께 모이는 것을 보는 것은 우리 커뮤니티가 세계에서 가장 강하다는 분명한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고, 어려운 순간이지만 여러분의 인내와 지원은 우리에게 세상을 의미합니다. 라며 요약을 좀 해드리면 좀 더 버텨줘라. 우리가 대책을 강구해보겠다 라는 거죠. 이러한 트위터와 함께 바로 이어지는 이슈는 시티그룹이 최근 계정 간 출금 스왑 이체를 일시 중지한 셀시우스의 재정 문제 해결을 위해 고문 역할에 나섰다고 비트 매거진이 보도했습니다. 이에 시티그룹은 잠재적 자금 조달 옵션에 대해 조언하고 있으나 직접 자금을 대주지는 않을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시티은행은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 넥소에 셀시우스 인수 제안에 대해서도 조언하고 있다고 덧붙였고, 지금 셀시우스가 중요하냐 이더리움이 중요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번 이더리움 급락 사태 원인이 되는 셀시우스는 가상화폐를 이용한 담보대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셀시우스의 이더리움을 예치할 경우 그 대가로 이자를 지급받는데 그 이자가 바로 지금 stETH를 지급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stETH를 맡기면 이를 담보로 70%가량 이더를 대출 서비스를 했으나 최근 이더리움 2.0이 무기한 여기가 되면서 맡겨놓은 이더리움을 찾으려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몰리면서 테라 루나 사태처럼 이더와 stETH의 depegging이 발생하면서 청산 압력이 높아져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재정 문제와 입출금 중단을 하고 별다른 조치가 없는 셀시우스의 행동 때문에 더 이슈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간단히 이더리움을 이용하는 서비스의 문제, 즉 셀시우스의 문제라고 생각할 만한 일을 stETH가 무너진다, depegging 온다 등 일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셀시우스의 조치 때문에 이더리움의 낙폭이 심해지긴 했지만 결국 이더리움의 문제가 아닌 이더리움을 이용한 서비스의 문제라고 정확히 판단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